그렇지.
그치.
<laughs> 핑계 대지 마.
키키.
응?
키키.
키키구나. 와, 키키다.
키키 많아.
많아. 키키 많아. 진짜 많네. 야, 당근도 먹고. 야, 어, 무당벌레, 무당.
무당.
이제 이거 하네. 무당벌레.
무당.
음, 무당벌레. 음, 킥, 없네.
없네. 당근.
책, 누가, 누가 누구 책을
응,
던져.
읽어주는 거야?
응, 던져. 어, 얘 누구야?
토끼.
음, 토끼. 야, 이 누구야?
추타.
어, 얘는 무당.
무당. 없네.
음, 없네.
무당 없네.
음, 무당 없네. 이건 뭐지?
당근.
음, 당근. 와, 잘한다.
없네?
없네? 이거는?
지부.
어, 이거는?
참새.
음,